십육 차 어떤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우리 배피디님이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랑합니다. <laughs> 네, 벌써 이번이 주방 골라담기 십육 차가 되었습니다. 물론 새로운 제품도 준비했고요. 또 기존에 다시 해주세요, 기다리고 있어요 하는 제품들도 넉넉히 준비했고요. 오늘도 꼼꼼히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으로는 식탁 매트를 좀 준비해 봤어요. 이렇게 보면 어, 네 가지 색상인가 하시는데요. 그렇지 않고 요 핑크 뒷면은 바로 아이보리, 이렇게 해서 양면으로 쓰실 수 있는 그런 식탁 매트고요. 색상은 이렇게 핑크 아이보리 같이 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그린 옐로우, 그린 옐로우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가죽이에요. 가죽이 구십오 퍼센트 들어있습니다. 천연 가죽을 분쇄해서 가죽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해서 이렇게 세워서 한쪽 모서리에 이렇게 두고 쓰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매번 이런 식탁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매트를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고, 그래서 요거 핑크 아이보리 이렇게 두 개 할래요, 이렇게 가능하시고요. 그린 옐로우 두 개 할래요, 이렇게도 가능하시고요. 핑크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해서 저는 네 가지 색깔을 다 써볼래요, 이렇게 하는 것도 가능하시고, 요거 네 장, 요거 네 장 통일감 있게 써볼게요 하셔도 가능하십니다. 우리 주방에 나의 취향에 어울리는 건 어떤 건지 이렇게 보시고 나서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쓰시기 아주 좋을 거예요. 자, 정말 예쁘지 않나요? 어, 사랑스러운 색상이고 위에 손잡이 끈도 단추구멍처럼 디자인을 해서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요즘에는 저도 외출할 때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고 촬영장에도 될 수 있으면 항상 텀블러를 챙겨 가지고 다닙니다. 일회용품 안 쓰려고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면서 여기서 커피도 타먹고 차도 여기다 타먹고 물도 따라 먹고 하거든요. 근데 요거의 특징은 이 안에 차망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티 같은 거 먹을 때 그냥 마시면 먹다가 이게 일로 탁 쏟아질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 차망이 딱 눌러주니까 따뜻한 차나 시원한 차는 나오지만 그 안에 찌꺼기가 내 얼굴을 덮치는 일은 없겠죠. 따뜻한 거 차가운 보냉이 다 잘 되고요. 아, 근데 내가 지금은 굳이 이 차망이 필요 없어요. 그러면 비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단추구멍의 끈을 살짝살짝 올려가지고 여유를 좀 남겨주신 다음에 손을 넣어주세요.
네.
그리고 딱 따주세요.
오.
그래서 쓰지 않을 때는 차망을 여기다 딱 보관. 그리고 요 홈에 맞춰서 뚜껑을 딱 닫아주시고 갖고 다니시면 언제든지 내가 차망을 잊어버리지 않고 <laughs> 세트로 갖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색깔은 인디핑크, 그 다음에 베이지. 근데 베이지인데 베이지라기보다는 약간 아이보리에 가까운 네, 밝은 베이지입니다. 차에 갖고 다니시기도 좋고 아이들 가방에 넣어주시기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번에는 조리도구 거치대를 준비했는데 딱 이렇게 제껴서 음식물 하던 뚜껑도 이렇게 이렇게 큰 뚜껑도 가능하고 작은 건 무조건 다 가능하겠죠.
음.
뚜껑, 그다음에 음식 젓던 숟가락 이런 것들을 놓으면서 주방을 깔끔하게 쓰실 수 있거든요. 저는 끓이는 거 옆엔 항상 두고 씁니다. 이거는 진짜 편해요.
그렇죠.
자, 이번에는 마리수타이거 루미 우유 거품기인데요. 요거는 처음 보실 거예요. 여기에는 지금 세 가지 색상이 있어요. 블랙, 아이보리, 핑크. 그리고 제가 늘 좋아하는 것처럼 충전식입니다. 건전지 쓰지 않아요. 이렇게 세 가지 버전의 거품기가 들어있어요. 제가 하나씩 용도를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는 요즘에 단백질 쉐이크 이거 많이 먹잖아요.
네.
보통은 이런 걸 써서 흔들죠.
막 흔들죠.
근데 이런 것도 세척하려면 엄청 불편해요. 그쵸?
네.
그래서 여기 후크라고 해서 이렇게 생긴 모양이 있거든요.
음. 네.
요거를 끼우실 때는 여기 보면 홈이 있어요. 여기 홈과 여기 홈을 맞춰서 끼워주시면 되겠고요. 위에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요.
네.
버튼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요게 미숫가루 같은 거 찐덕찐덕한 거 이런 거 탈 때 굉장히 좋아요.
음. 음.
물 붓고 그 다음에 요거를 네 숟갈 요걸로
네.
손쉽게 딱 끝!
오.
부드럽게 잘 섞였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얼른 가서 씻어주시면 세척 끝! 요거 같은 경우는 수저를 이용해서 당겨주세요. 그럼 뽁 소리가 나면서 분리. 요번에는 이렇게 링이 있어요. 우리가 라떼 같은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럴 때 우유 거품을 낼 수 있어요. 직각으로 미세한 거품을 만들어주면 이렇게 해서 거품을 내시면 거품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드시면 집에서도 손쉽게 맛있는 라떼를 여러분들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음, 맛있다.
네.
부드러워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런 것도 많이 쓰잖아요. 머랭.
네.
머랭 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이걸로 머랭을 얼른 쳐보겠습니다. 요거는 항상 위에서 딱 뽑아주시면 되겠고요. 벌룸이라고 하는데 풍선처럼 생긴 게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머랭으로 머랭 쿠키도 만들고 하잖아요.
음. 네.
생선을 싸서 굽는 요리들도 있고 다양해요. 베이킹 도구가 없어도 거품기로도 충분히 이렇게 머랭도 잘 만들 수 있습니다.
음.
사이즈는 요만합니다. 한 번 충전하면요, 이백 회 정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어, 많이 사용하네요.
그러니까 참 오래 쓸 수 있죠. 집에서도 맛있는 라떼도 해서 드실 수도 있고 머랭 쿠키도 만들어 드실 수 있고 맛있는 네.
네. 네. 여러분 좋아하는 색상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번에 야심차게 준비한 게 만돌린 채칼. 아시는 분들은 되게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채칼계의 에르메스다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만큼 성능도 좋고요. 사이즈를 다양하게 조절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좋은 상품이더라고요. 이제 요게 손을 다치지 않게 여기다 재료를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미는 보호막이고요. 혹시 이게 필요 없을 때는 이렇게 빼서 쓰시면 되고, 끼워 쓰실 때는 여기 옆에 홈이 있거든요. 이렇게 끼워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우리 배피디님이 걱정하셨는데 여기 보면 잠금 장치가 있어요. 그럼 여기는 칼날이 숨어 있어서 손을 대진 않아요.
네.
항상 보관하실 때는 영, 이렇게 잠금 장치로 해주시고, 네, 여기.
음. 다시 한번 볼게요. 네.
그 다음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아주 얇게, 좀 두껍게, 더 두껍게, 더 두껍게, 편썰기, 굵은 채, 가는 채 다양하게 있어요.
그러네요.
쓰실 때는 이렇게 고무가 지지대가 있어서 사용하시기 편하거든요. 지금은 잠금 장치가 돼 있고, 제가 요거를 빼서 돌리면 이때부터 날이 서 있어요.
네.
뭐 당근을 썬다. 그럼 요거는 굉장히 가늘게 나-, 내려와요.
음.
이렇게 얇게. 그리고 이 단계는 빼서 돌리면 좀 더 두꺼운 당근 썰기가 돼요. 두께가 차이가 나죠.
그러네요.
네네. 이런 식으로 사용해서 사 단계까지 굉장히 두꺼운 단계까지 하실 수 있고요. 옆으로 돌리면 이제 채칼이에요. 당근으로 채를 썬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굵은 채칼이 나와요. 그쵸?
음.
좀 가는 채를 썰고 싶다. 이것까지 다 조절이 가능해요.
이렇게 쓱쓱 밀면은 채가 <laughs> 금방 이렇게 나와요.
어.
정말 다양한 채도 쓸 수 있고 두꺼운 채도 쓸 수 있고 김장에도 쓸 수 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이 기능 중에 와플 썰기가 있어요. 여기 있는 요, 요 부분을 딱 빼놓고 그다음에 요걸 돌리면 삼백육십 도 돌아가요.
네.
그리고 다시 막아주시고요. 그러면 위험하지 않게 날개를 고정해 주시고 감자를 끼워서 자, 이렇게 하면 이런 우리가 감자칩 모양의 감자가 나와요.
음. 아, 돌리면서 밀어주나요?
네, <laughs> 요 꼭지를 돌리면서 밀어주면 요번에는 이런 와플 모양이 나옵니다.
어? 네. 와플 모양의.
튀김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해서 튀기면은 훨씬 바삭바삭한 튀김도 먹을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끼워주시고 감자를 이거를 돌리면서 잘라주시고 돌리면서 잘라주시고 이러면은 와플 모양이 <laughs> 나옵니다.
음. 음.
어, 재밌어요. 이렇게 모양을 내서 튀김도 할 수 있고, 요 채칼은 이번에 이제 김장 하실 때 어, 아주 요긴하게 쓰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칼날이 굉장히 예민하고 좋아요.
네. 음. 네.
왜 채칼에 에르메스라고 하는지 알 것 같을 정도로 굉장히 절삭력이 좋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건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던 건데요. 양면 채칼이에요. 이렇게 채칼을 바로 써도 되는데 혹시 손이 좀 다칠 수도 있으니까 이럴 때는 요거 서빙 포크 이용해 주시면 좋아요.
네. 아, 위험할 수 있죠. 네. 어, 꼭 잡아놓고.
이렇게 딱 잡고 그 다음에 가는 거 먼저 제가
네. 음. 오, 갖다 대면은 뭐.
이 딱딱한 게 이렇게 가늘게 굵은 채도 한번 해볼게요.
네. 와. 굵은 채. 네.
돌려서
자, 두꺼운 거. 오, 잘 됐는데요?
자, 이렇게 제가 두 번만 슬슬 긁었거든요.
와.
김밥에 너무 이렇게 가늘게는 안 썰잖아요. 그래서 김밥 같은 거 뭐 이런 거 볶음할 때 이 정도 두께.
그렇죠.
그리고 아주 막 샐러드처럼.
음.
아, 그리고 이게 스테인리스가 삼공사 스테인리스예요.
그렇죠. 아, 녹이 안 슬겠네요, 그러면.
그래서 예, 녹슬지 않게 여러분들은 세척할 때 이렇게 살살 요걸로 긁으면서 닦아주시고 툴툴 털어서 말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스테인리스 도마예요. 이게 인기가 아주 좋아요.
음.
자, 이 도마의 특징은 일단 손잡이가 있고 그리고 두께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에 스테인리스 같은 경우는 김치나 생선이나 육류를 사용하실 때 그때 사용하시면 위생적으로 쓰실 수 있고, 뒷면은 채소, 과일, 야채 이런 거 쓰시면 되게 좋고요. 이 테두리는 실리콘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딱 놓고 했을 때 미끌리지 않아요.
네.
굉장히 단단히 잡아주고요.
음.
또 하나 좋은 건 이 높이감이 있어요. 도마의 면이 바닥에 딱 들러붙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보면은 이 각도하고 이 각도 기울기가 살짝 있어요. 여기는 지금 이 정도, 여기는 이렇게 해서 약간의 기울기가 있어서 물기 있는 채소를 썰 때 물기는 밑으로 빠지고 채소만 남게, 핏물은 밑에 흐르고 여기는 고기나 생선을 다듬을 수 있게, 이 반대편도 같은 기울기로 이쪽은 깊고 이쪽은 낮게.
음. 음.
그리고 여기에 이제 사이즈 같은 게 있어서 여러분들이 베이킹을 할 때도 사용하실 수 있고, 어느 정도 크기를 재서 요리를 해야 된다 할 때도 이렇게 센치가 있어요. 물론 위생적인 재료로 소재로 다 만들어져 있고, 보통 스테인리스 도마 하면 스크래치가 아무래도 자 칼자국이 나면 쇳가루 나오는 거 아닌가요? 걱정하시는데 스크래치만 나는 거지 쇳가루가 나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음.
그래서 굉장히 단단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져서 집에 아이가 있어요. 난 또 건강에 너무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이라 위생적으로 쓰고 싶어요 할 때는 스텐 도마, 김치국물 바깥으로 안 새게 쓰고 싶어요 그러실 때는 이 스텐 도마 쓰시면 김치국물은 막아주고 김치는 잘 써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스텐 도마 여러분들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제가 준비한 건 드라잉 매트라고 해서 딱 펼치면 딴 이렇게 생겼고요. 뒷면은 이렇게 베이킹 같은 거 할 때나 아니면은 뭐 피자 만들거나 뭐 할 때 쓰실 수 있게 센치나 인치가 다 돼 있고요.
어, 음.
이게 중요한 건 이렇게 물 빠짐이 오돌토돌 있기 때문에 그릇 같은 거 씻어서 얹거나 채소 같은 게 손질할 게 많을 때는 씻어서 얹어 놓거나 내가 필요 없을 때는 반으로 줄여서 쓸 수도 있고요. 많이 필요할 때는 넓게 쓰셔도 되고요. 우리가 싱크대에 그릇 같은 게 많으면 엎어놓을 공간이 부족하잖아요.
그렇죠. 음.
그럴 때 쓰시면 좋고요. 특히 와인잔이나 유리 그릇 여기다가 이렇게 딱 엎어서 사용하시면은 물기도 빠지고 깨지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요거는 실리콘이고 푹푹 물에 삶으셔도 됩니다. 요거는 제가 사용한 지가 진짜 이제는 십 년이 넘었습니다. 제가 늘 음식하는 그 밑에 깔려있는 게 요거고요. 어디다 놔도 되게 간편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루두루 사용하시기 참 좋은 제품인 거 저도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요번에는 칼갈이를 가지고 나왔어요. 색깔은 두 가지, 블랙, 그린 두 가지고요. 여기 보면 가위 모양이 있어요. 가위도 갈 수 있습니다 라는 표시고요. 칼날을 가는 데는 처음에 일 차로 갈고 하얀 부분은 이 차로 날을 세워주는 거거든요. 원래 이제 칼로 이런 거 종이 하면 안 돼요. 안 되는데 자, 잘 안 들죠. 요거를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두꺼운 칼, 얇은 칼 두 가지가 있어서 면 자체가 가늘다 그러면은 좁혀서 쓰시고요. 저는 이게 조금 두껍기 때문에 조금 넓혀서 쓰시, 쓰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 여기 다음에 이제 날을 세워주면 여덟 번만 해볼게요. 아까 그 종이에요.
와. 오. 오. <laughs> 네.
보이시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 칼이라는 건 그때그때 갈아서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럼요.
날을 세워서 쓰셔, 쓰셔야 여러분들이 손도 안 다치고요. 가위 같은 경우는 이 날을 여기 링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가위 날이 씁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돼서 여러분들이 아주 심플하게 잘 사용해 보실 수 있는 칼갈이도 준비했습니다.
음.
분리형 주방가위, 블랙 그리고 화이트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칼집이 있고요. 이 부분은 자석이에요. 그래서 냉장고나 싱크대나 이런 데 척 붙여서 사용하실 수 있고 딱 걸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요거는 제가 맥가이버 칼이라는 별명을 붙여줬어요. 일단 분리형이라고 했으니까 분리가 가능합니다. 분리를 하는 순간 톱날이 있죠. 이 톱날 굉장히 날카로워요. 딱딱한 고기 같은 거 생선 써실 때 되게 좋고요. 이쪽은 칼처럼 사용하셔도 좋고요. 이쪽은 정말 칼처럼 사용하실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홈이 있어요. 톱날이. 그래서 꽃게 같은 거 먹을 때 다리 요거를 딱 눌러서 깨가지고 드실 수도 있고 병따개 당연히 있고요.
음.
요거는 일자 드라이버까지 있어요.
음.
캠핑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가위만 있으면 두루두루 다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안에가 실리콘 처리가 돼 있어서 그립감이 굉장히 좋고 이것 때문에 딱딱한 걸 썰 때도 아프지 않게 잘 쓸 수 있고요.
그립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보시다시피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래서 절삭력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보관하기도 아주 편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주방가위 준비했습니다. 네, 지난번에도 상당히 인기가 있었던 오일 디스펜서예요.
이게 제일 먼저 품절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이게 제일 먼저 품절이 돼서 이제 이게 양손을 쓰지 않고도 내가 이렇게 따라서 쓸 수도 있고 주방에다 놓고 쓰면 주방이 정말 깔끔하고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색깔별로 이렇게 아이보리, 그레이, 옐로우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 요 세 가지를 다 사신 분들은 여기 방수 스티커를 드립니다.
야, 이거요?
근데 한 개 사시면은 방수 스티커를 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거는 좀 양해해 주시고, 요거에 대한 문의가 뭐가 제일 많았냐면 요 부분이 잘 안 맞는다 그러신 분들이 좀 많았어요.
네.
근데 이게 잘 안 맞으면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 의외로 잘 맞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이게 처음에 다 테스트를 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끼울 때 요방, 요렇게 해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반대로 하거나 이러면 잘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이게 아주 아구가 딱 떨어지지 않아요. 그렇지만 이 안에는 다 실리콘 같은 게 처리가 돼 있어서 흐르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흐르진 않는다. 네.
저도 지금 살짝은 딱 떨어지지 않는 맛이 있지만 상관이 없고, 이럴 때는 저처럼 풀어서 방향을 반대로 다른 칸부터 시작을 해서 껴보거나 어, 이러면 의외로 좀 더 맞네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해 보시면 되고, 이렇게 물을 한번 따라 봤을 때 옆으로 흐르지 않으면은 그래도 사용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는 거라서 그런 거는 조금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오일디스펜서 여기다가 저처럼 뭐 식초, 간장, 뭐 맛술, 또 식용유, 포도슈 이런 거 넣으시면 되겠고요.
음.
그리고 내가 만든 재료 같은 거 써서 붙여서 사용하실 수 있고, 이건 방수 스티커라서 물로 씻어도 지워지거나 벗겨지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생적으로 깨끗하게 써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번 거는 반자동 레몬 착즙기. 오른손으로 쓰는 사람이나 나는 왼손잡이에요 하는 사람이나 어떤 방향이든 다 상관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 봉 부분이 커서 작은 레몬부터 큰 자몽까지 다 두루두루 사용하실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당연히 씨가 걸러질 수 있는 망이 돼 있어요. 요거는 제가 이쪽에서 꽂아서 쓸 수도 있고 반대편에 꽂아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또 요거는 다 즙을 짜낸 다음에 이쪽이든 이쪽이든 따라낼 수 있는 물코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정말 사용하기 편하고, 자, 계량컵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계량컵 있네요. 네.
굳이 뭐 이렇게 전기로 하는 것도 많은데, 하지만 제가 이제 전기도 써봤거든요. 근데 전기가 쓰다가 고장이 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고장 날 일이 없어요. 이 착즙기 의외로 많은 분들이 써보시고 좋다고 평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가지고 왔습니다. 실리콘 얼음 트레이를 준비했습니다. 자, 구성은 큰 얼음통, 스쿱, 요거 그린색 이렇게 해서 드렸어요.
네.
그래서 얼음을 얼리고 나면 요 부분이 말랑말랑한 실리콘이라서 얼음이 숑숑숑숑숑 빠져나와서 이렇게 해서 이 바디 자체를, 통 자체를 뚜껑처럼 썼는데요.
네.
어쩔 때 보면 요것도 따로 쓰고 싶고 요것도 따로 쓰고 싶고 얘도 따로 쓰고 싶잖아요.
음.
그래서 이번에는 얼음 트레이 뚜껑을 따로 하나 더 드립니다.
네. 오.
그전에는 없었어요. 그전에 없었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전부 다 뚜껑을 맞춰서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를 준비한 이유는 어, 얼죽아님들이 생각보다 많다고 합니다.
네. 아,
추워도 시원한 음료 꼭 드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시고 이걸 그래도 계속 찾으셨대요. 우리 얼죽아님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왕얼음 <laughs> 아이스 메이커.
진짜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여기까지 선까지 물을 부어주시고 뚜껑을 닫아서 얼음을 얼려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얼음을 뺄 때 보통 막 힘으로 빼다 보면은 이 부분이 찢어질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잠깐 밖에 꺼내 놓으시거나 아니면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 수돗물을 틀어서 이렇게 굴려서 이 부분을 살짝 녹여주시고 살살 무리하지 않게 살살 돌려서 빼주시면 얼음이 잘 나오거든요.
네.
요거는 얼음 트레이랑 마찬가지로 차가운 거 그리고 시원한 음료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겨울이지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모네프 피네 도자기를 준비해봤어요. 이건 저번에 한번 공구를 했던 상품인데 그 중에서도 화이트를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화이트만 조금 어렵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릇을 의외로 찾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모든 구성은 모두 단품으로 구매가 가능하신 거고요. 제일 먼저 보면은 요거는 깊이감이 있기 때문에 요 정도 사이즈예요. 그래서 볶음밥, 뭐 국물 있는 요리, 비빔국수 이런 거. 그 다음에 요거는 덜음 접시, 요거는 종지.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사이즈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이즈 비교해 드리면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따로 단품 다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각 종지하고 사각 접시. 요렇게 큰 거는 대접시에 속해요. 그래서 이렇게 사각 접시에 사각 종지 준비를 했고요. 요거는 원형 접시. 그래서 원형 접시 큰 거, 그 다음에 원형 접시 종지. 자, 그리고 요게 보면 높은 종지가 있어요. 종지긴 종지인데 깊이감이 있어서 젓갈이나 아니면 국물 있는 양념장이나 이런 거 넣기 되게 좋고, 가끔 혼자 먹을 때, 둘이 먹을 때 김치 같은 거, 국물 있는 김치 담았을 때도 굉장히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요거 종지예요. 그리고 요거는 밥공기 국그릇. 그래서 이렇게 같은 쉐입으로 밥공기 국그릇 준비했고요. 요즘에 수저 받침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수저 받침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머그컵이에요.
음.
그래서 요 밑에 이렇게 주름이 있고 손잡이가 있습니다.
어, 예쁘네.
네, 되게 예쁘게 생겼고요.
네.
요거는 찻잔. 찻잔도 같은 쉐입으로 생겼어요.
음.
밑에도 주름을 넣었어요. 그래서 손으로 만졌을 때 느낌이 있고 이렇게 잔받침까지 찻잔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도자기는 천이백칠십 도에서 천삼백 도 정도 되는 불에서 구운 도자기고요. 거의 수작업으로 이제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은 딱 찍어낸 것처럼 똑같지 않고 약간씩 다를 수 있고요. 뒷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가볍게 만들었어요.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무거운 그릇들이 조금씩 싫어지더라고요. 어, 잘 깨지지 않나요? 도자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강한 충격에는 깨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기세척기도 가능하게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되게 예쁜 소리 나요.
오, 좋은 소리인데요.
네.
좋은 흙으로 만들었다는 이게 소리거든요, 이게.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네.
흰색에 가까운 이런 색상의 그릇들은 다른 어떤 것하고도 어울려서 쓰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구름으로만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봤으니까 필요한 거 골라서 구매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골라담기 십육 차 영상 보셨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혹시 필요하신 거 잘 눈여겨보셨나요? 그러시다면 여러분들 꼭 필요한 것만 골라서 골라서 담아주시고요. 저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우리 배피디님도 오늘 긴 영상 촬영해 주시느라고 감사합니다.
아이, 별 말씀이요.
<laughs> 사실은 오늘 제 생일이었어요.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날 지인분들과 맛있는 식사를 하고 조금 늦은 저녁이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었답니다. 네, <laughs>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네.